팔 호 일 단계 메이킹 거꾸로 카메라.
사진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나요? 사진기를 본 적이 있나요? 사람들은 사진기로 무엇을 찍고 있을까요? 나에게 사진기가 있다면 무엇을 찍고 싶나요? 어떤 사진기를 만들고 싶나요?
엠디에프 부엉이 카메라. 카메라 기둥 일, 카메라 기둥 이, 펠트 스티커, 네임펜, 유성 매직.
수업 준비 시 참고하세요. 유아들이 카메라를 조립하는 과정이 어려울 수 있어 선생님이 미리 시범을 보이고 천천히 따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카메라 몸체를 꾸며요. 카메라 기둥을 만들어요. 몸체에 카메라 기둥이를 넣고 펠트 스티커로 붙여 고정해요. 카메라 기둥 이에 카메라 기둥 이를 끼워요. 앞에도 보고 옆에도 보며 카메라 렌즈를 통해 주변을 관찰해요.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볼까요? 사물이 어떻게 보이나요? 왜 거꾸로 보일까요? 카메라로 어떤 사진을 담고 싶나요? 더욱 재미있게 놀이할 수 있어요. 실외에서 가을 풍경을 감상하는 놀잇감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